300만 원이 넘지만 30만 원짜리 자전거보다 더 무거운 무게, 그 정도 가격이면서 카본, 알루미늄도 아니고 그 흔한 크로몰리도 아닌 하이텐강이라고 그럴듯하게 불리우는 그냥 철자전거. 어떤 자전거와도 호환되지 않고 조작감도 형편없고 플라스틱 쪼가리로 만들어진 허접한 구동계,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자전거보다 길면서 밖으로 축축 늘어쳐진 케이블들, 전동식이네 12단이네 하는 지금 이 시점에 외장 2단, 내장 3단이라는 말하기도 창피한 기어, 그리고 그 쓰레기 같은 기어 변속감, 비싼 액세서리, 그리고 비싼 주변 기기들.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브롬톤을 바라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직 브롬톤을 구입할 시기가 안 된 겁니다. 이 모든 불편함과 말도 안 되는 가격이 갬성이라고 느껴질 때 비로소 여러분은 브롬톤의 유저가 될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